목적이 이끄는 삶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책에서 전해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세우신 큰 목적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그중 우리는 두 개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창조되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세 번째 큰 목적을 함께 살펴볼 텐데, 그것은 바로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예수님처럼 변화시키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애시당초 세우셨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운명이자 숙명입니다. 숨기거나 감추셨다가 뒤늦게 알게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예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하셨습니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특권이고 우리에게 존엄성을 부여해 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몇 가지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이 영은 죽지 않고 몸이 사라져도 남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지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고 논리에 따라 사고하며 문제를 해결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처럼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원하고 사랑을 주고 받습니다. 네 번째, 우리는 도덕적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악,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죄 때문에 이 모습은 손상되고 왜곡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찾게 하시려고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그 어떤 신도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형상을 찾는다는 것은 주님의 인격을 갖추는 성화를 이루어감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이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의 산상수훈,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열매, 고린도전서의 사랑, 베드로후서의 인격 리스트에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가 갖추고 또 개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의 모든 상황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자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면 우리는 삶 속에서 수없이 절망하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가? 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왜 나는 이런 시련과 고난을 겪어야 하는가? 기억해야 합니다. 삶은 원래 고달픈 것입니다. 이 땅은 천국이 아니고 우리는 천국 백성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우리 삶에서 갖추어 가도록 계획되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스스로 주님의 인격과 성품을 절대 갖출 수 없죠. 우리 안에서 주님을 닮는 성품을 만드시는 것은 성령님의 일입니다. 성령님은 온전히 나를 내어드리도록 나를 도우십니다. 주님을 닮는 것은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 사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에 협력해야 합니다. 특별한 몇몇 경우를 제외하고 성령님은 우리가 힘이 생기거나 확신이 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알게 되었으면 믿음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하시고 우리는 성령님과 협력함으로 주님의 성품을 갖추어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변화를 위해 말씀, 사람들, 상황들을 사용하십니다. 이 세 가지는 주님의 인격을 갖추어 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말씀은 진리를 공급해 주시고 사람들은 성장에 필요한 소스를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상황은 주님을 닮은 모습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합니다. 영적인 성장을 위해 성경 공부와 기도 이상의 것이 필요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나의 성화를 위해 공동체와 일원들이 있는 겁니다. 그들이 없으면 성화를 이루어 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에게 주신 공동체와 지체들에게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되는 것은 길고 느린 성화의 과정입니다. 즉각적이거나 자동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직 과정 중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화는 평생에 걸쳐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 땅에서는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직업보다는 성품을, 업적보다는 인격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영생으로 갈 때 우리가 가지고 가는 것은 직업도 업적도 아닙니다. 변화된 그리스도의 성품을 우리는 가지고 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세상과 문화를 거스를 각오를 하고 주님을 닮아가는데 우리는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옛 태도를 버려야 하고 사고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내가 버려야 하는 태도와 사고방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어제보다 더 주님을 닮기 위해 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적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